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주말에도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 스타서베이에 진행 중인 한 투표에서 현재 상위권을 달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스타서베이 이번 투표 주제는 구월 삼 주차 남자 가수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인데요. 구월 십사일부터 시작된 이 투표는 이십일일까지 진행이 되는 스타서베이 투표죠. 장민호님은 해당 투표에서 영상 제작 균현재 삼 위라는 높은 순위에 랭크가 되셨습니다. 장민호님이 이번에도 어김없이 스타서베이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 중에 계신데요. 정말 기쁩니다. 여러 온라인 투표 사이트들에서도 항상 상위권에 꾸준히 랭크되고 계시는 장민호님이신데요. 장민호님의 인기가 온라인 오프라인 가리지 않고 정말 뜨겁다라는 걸 증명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장민호님 관련해 계속해서 지금처럼 좋은 소식들만 연이어 들려오길 기대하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